안녕하십니까? 이 제가 농사지은 치자입니다. 치자나무의 열매는 월도라고도 불리고 있는데요. 열을 내리는 작용이 있어서 한의학에서는 여러 가지 출혈증과 황달, 오줌량이 적으면서 잘 나오지 않는 증세에 이게 쓴다고 합니다. 옛날에는 멍이 든 곳에 밀가루에 치자를 우린 물을 넣어서 반죽하여 붙이는 민간요법을 사용하기도 했는데요. 제가 농사지은, 그러니까 치자나무, 자그마한 치자나무에서 이렇게 많이 열려서 어제서 땄습니다. 아주 색깔이 굉장히 곱지요? 남이 따갈까 봐서 <laughs> 미리미리 따곤 했는데 올해는 집 안에다가 이렇게 얼어 죽지 말라고 집에다가 이렇게 안에다 보호를 한 상태에서 마음껏 익혀뒀더니 이렇게 예쁜 색깔로 익었어요. 그래서 말리려고 이렇게 치자를 땄습니다. 감사합니다. Thank you.